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limit x가 k로 갈 때 x 빼기 k분의 이엑스 제곱의 fx 빼기 에프케이의 제곱은 자, 이 값과 같다고 했고요. 일단 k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요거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k로 가면은 k 빼기 k 영이 되고요. 이것도 에프케이의 제곱 빼기 에프케이 제곱 그러니까 영분의 영꼴인데 이거 인수분해 해보면은 요게 미분계수 모양이 나옵니다. 이거 인수분해 해보면은 자, f x 플러스 그 다음에 에프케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케이. 자, 이렇게 되는데 자, 요것분의 요거 요게 자, x가 k로 가면 f prime k가 됩니다. f prime k가 되고요. 앞쪽도 x가 k로 보내면은 에프케이 더하기 에프케이니까 두 배의 에프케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자, 요 값이 이쪽으로 이렇게 가고요. 그 다음에 좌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좌변 x가 k로 가면 분모가 영으로 갑니다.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요. k로 접근해 보면은 이 케이 제곱의 에프케이 빼기 에프케이의 제곱. 자, 요 값이 영으로 가야 되는데 함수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십칠이라고 했습니다. 최소값이 십칠이기 때문에 이 에프케이는 영은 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여기 양변을 에프케이로 나눠보면 사라지고 제곱 하나 사라집니다. 그래서 넘어가면 에프케이는 이 케이 제곱 이런 식을 하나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영분의 영꼴이니까요. 이거 이제 로피탈 정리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로피탈 정리 이용 안 하면은 분해해서 미분계수 모양을 만들어야 합니다. 로피탈 정리 이용해 보면 분모 미분하면 x 미분하면 일 되고요. k는 사라지고요. 아, 이거 이제 x로 미분하면 이거 곱미분 들어갑니다. 그리고 두 개 곱미분, 앞에 거 미분하면 사 엑스에 뒤에 거 그대로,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 이 엑스 제곱에 f prime x. 이걸 좀 지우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고요. 뒤에 거는 이거는 그냥 상수예요. x 입장에서 볼 때는 미분하면 그냥 사라집니다. 사라지고 다시 x를 k 이거 대입을 해주면 그러니까 사 케이의 에프케이 플러스 이 케이 제곱의 f prime k. 자, 이렇게 되는데 요 값이 자, 같다고 했죠. 여기 같다고 했으니까 요 값과 같아지면 되겠습니다. 요 값이 이 에프엑스의 f prime k 이렇게 되겠습니다. 여기가 k입니다. 이렇게 되고요. 에프케이가 이 케이 제곱 이거 구했기 때문에 이 에프케이 자리에 이 케이 제곱을 대입을 하겠습니다. 이 케이 제곱 들어가면 팔 케이 세제곱 지울게요. 이렇게 팔 케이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. 자, 여기도 에프케이 자리에 이 케이 제곱 들어가면 사 케이 제곱이 됩니다.
그래서 요 값이 이렇게 우변으로 넘겨서 이렇게 빼보면은 팔 케이 세제곱이 넘어가면은 이 케이 제곱에 f prime k가 되고요. 이 케이 제곱으로 이렇게 나누면은 f prime k가 사 케이가 됩니다. f prime k가 사 케이. 이제 요 식을 잘 보시면 에프케이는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라고 했습니다. 사차 함수고 이 케이 제곱이 있는데 제가 이거를 이 엑스 제곱으로 한번 써볼게요. 그러면 에프엑스와 이것도 에프엑스라고 한번 써볼까요? 이렇게 자, 에프엑스와 이 엑스 제곱에 k를 대입하면 같아지기 때문에 이 두 그래프의 교점이, 네, 교점 x좌표가 k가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사차 함수가 자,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그렸다고 치고, 자, 이차 함수가 만약에 이렇게 그려졌어요. 이차 함수가 이걸 지엑스라고 한번 해볼게요. 에프엑스, 지엑스. 그럼 이건 교점이, 자, 교점이 여기서 k 값이 될 수 있는 후보가 됩니다. 후보가 되는데 이 아래식을 보면은, 자, 이거 미분한 거, 미분하면 f prime x가 되고 이거 미분하면 사 엑스가 되죠. 여기에도 k를 대입하면 값이 같아집니다. 즉 미분한 거에도 k를 대입했을 때 같아진다는 거는 기울기도 같은 거기 때문에 이 교점이 되면서 기울기도 같으면 접선이 돼야 돼요. 즉, 이 k 값은 여기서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접하는, 접하는 요 값이 k가 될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문제에서 이걸 만족하는 k가 t와 마이너스 t 뿐이다 그랬습니다. 즉 두 개가 나온다는 거고요. 요 교점, 이게 접점이죠. 접점이 하나가 k가 되고 t가 되고 이렇게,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마이너스 t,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접한다고 치면, 자, 여기가 마이너스 t, 이렇게 두 개만 나오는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럼 이걸 가지고 이제 식을 만들어 보면요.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라고 쓰고요. 그 다음에 이 지엑스가 이 엑스 제곱이죠. 그 빼기 이 엑스 제곱. 자, 요는 영의 방정식의 해가 t와 마이너스인데 이게 다 중근을 가져야 됩니다. 그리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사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x 마이너스 t 제곱을 근을 갖고요. x 플러스 t의 제곱, 이것도 근으로 가져야 됩니다. 자, 이거를요 이렇게 쓸 수 있죠. 아, 앞에 안에 거 먼저 곱해보면 x제곱 빼기 t제곱, 이거 전체의 제곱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요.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이렇게 넘겨보면 이제 에프엑스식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. x제곱 빼기 t제곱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제곱.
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t값만 알아내면 에프엑스식을 다 구하는데 아직 최소값이 십칠이라는 정보를 우리가 아직 안 썼습니다. 그래서 이걸 이용을 해보면 최소값 구하기 위해서 미분을 해보겠습니다. 자, f prime x 미분을 해보면, 자, 이거 이 x제곱 빼기 t제곱 되고 곱하기 이거 속미분하면 이엑스 이렇게 됩니다. 플러스 이거 미분하면 사엑스 이렇게 되고요. 자, 이 값이 이제 영이 되는 거. 이렇게 보면 일단 이거 사엑스로 묶어 보겠습니다. 사엑스로 묶어 보면 이거 사엑스로 묶으면 요거만 남죠. x제곱 빼기 t제곱에 여기는 플러스 일. 자, 영이 되는 값이 x값이 영 이렇게 하나 나오고요. 여기서 이제 x제곱이 t제곱 빼기 일이니까 x값은 뿔마 루트의 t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데 이 t값이 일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이 값이 양수입니다. 양수에서 여기서 두 개가 나옵니다. 그러면 이 사차함수가 영 되는 게 세 개 있으니까 이런 모양, W자 모양이 될 거고요. 이 식을 이렇게 잘 보면은 이게 다 짝수만 있기 때문에 이게 y축 대칭인 우함수가 될 겁니다. 그럼 최소값이 자, 여기 여기 똑같이 나오겠죠, 값이. 즉 루트에 t제곱 빼기 일을 대입했을 때가 최소값이 되고요. 이 값이 이제 십칠이 돼주면 됩니다. 함수, 자, 요 식에 대입을 해볼게요. x에 이 값을 대입하면 제곱하면 t제곱 빼기 일 되니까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에 제곱하면 일 되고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이의 x제곱, x제곱 요거에 t제곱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. 자, 이 값이 십칠. 자, 일 넘어가면 십육이고요. 이로 나누면 팔, 마이너스 일 더하면 구. t제곱이 구니까 t값은 삼 이렇게 됩니다. 여기 대입하면 이제 에프엑스식 다 구했죠. 여기다 대입합니다. x제곱 빼기 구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이 되고요. 자, 묻는 게 에프 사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여기 사를 대입을 해주면 십육 빼기 구하면 칠, 칠의 제곱. 그 다음에 여기는 십, 십육 곱하기니까 삼십이 이렇게 돼서 칠, 칠, 사십구 더하기 삼십이, 팔십일이 최종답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